한국예술가곡연주회 사무국장 최금주입니다. 가을색이 완연한 10월이에요. 아직 날씨가 갈피를 못 잡고 더웠다 추웠다 이러지만 어떻든 10월은 우리가 소녀적에 낙엽을 예쁜 거 주워가지고 책갈피에 끼고 그랬던 추억이 많은 그런 것 같아요. 오늘은 예쁘게 그동안 모아둔 낙엽에다가 편지를 써가지고 사랑하던 동무들에게 보내는 추억의 시간에 젖어보겠습니다. 오늘 첫 무대는 중후한 음색으로 관객들을 빠져들게 하는 바리톤 이상은 선생님과 우리들의 한결같은 반주자 피아니스트 박은영 선생님을 여러분께 모시겠습니다. 그리고 1부 마지막은 오늘 첫 아마 한가연에서는 이렇게 12분이 연주하는 건 처음이에요. 쉽지 않은 인원인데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깐띠아모에서 두 곡을 준비했습니다. 깐띠아모는 12분이 중창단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전체 지도는 임바울 선생님이 하시고 단장은 홍서연 소프라노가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상은 선생님과 우리 박은영 반주자를 모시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